네.
이원상 선수, 소다 선수도 결코 만만하게 볼 선수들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공이오 대한민국 e스포츠 리그 FC 모바일 오늘 첫 번째 경기입니다. 결선 일 라운드 경기 Ahina 선수와 김경래 선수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각각 두 선수가 A조 이 위 그리고 B조 삼 위를 기록했어요.
맞습니다. Ahina 선수가 이제 A조 이 위, 그 다음에 김경래 선수가 결국에 이제 B조 삼 위를 기록하면서 오늘 경기를 진행하게 되겠고요.
예.
이 경기에서 승자가 소다 선수와 승자전을 계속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짧게 중앙에서 패스를 일단 주고받고 있고요.
자, Ahina 선수!
왼발로 반대쪽 높게 헤더 골!
시작과 동시에 결선의 시작을 알리는 호날두의 선제골이었습니다.
어, 좋은 전개를 보여줬었던 Ahina 선수의 첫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어, 네, 순간적인 역크로스를 활용을 해서요.
예.
어, 호날두 선수가 약간의 오프사이드 위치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정확하게 온사이드 상황을 checking을 하면서 호날두 선수에게 과감하게 올렸고, 그리고 선- 신규 시즌이 출시가 됐는데 그 신규 클래스가 아니라 기존에 나와있던 얼토티를 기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네. 예. 예. 아, 그래요? 어, 또 한 번 들어갑니다.
어!
이대요.
하지만 기존에 나왔던 이 얼토티 호날두가 어느 정도 이 에이아이 off the ball move에 내, 내가 익숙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기용을 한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이번 일 세트 전반전에서만 벌써 두 골을 기록하면서 기용한 이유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역시 선수 분석은 영 미터 해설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안정화가 되지는 않는 모습인데 어 일단 공격 라인도 그만큼 많이 올라오지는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더 좀 접어주면서 천천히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예. 자, 음바페 접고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네드베드 전진 패스.
자, 음바페!
아, 김경래 선수도 지금 공격 기회를 잘 만들어내고는 있거든요. 빠졌는데요.
자, 다시 한번 더 지단이 올라가면서 호날두에게,
호날두, 자, 바스토니의 수비 세컨 볼 흘러나왔고요.
자, 일단 전방 압박을 좀 많이 가져가면서 끌어냈습니다만 시간이 많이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자, 마지막 공격이 아 이렇게 종료되면서 Ahina 선수가 결선 첫 번째 경기에서 어, 첫 번째 세트를 가져옵니다.
아, 네. 어, 네. 일단 일 세트의 시작이 굉장히 좋게 Ahina 선수가 본선에서도 잘 활용했던 얼토티 호날두가 연속으로 전반전에 이른 시간에 득점을 연달아 해내면서 빼고 호날두의 헤더 득점으로만 일단은 두 개를 가져가면서 승리를 따냈던 Ahina 선수가 되겠습니다.
어허. 예. 예. 맞습니다. 예. 자, 본선 육 일차까지 잘 예, 성적을 쌓았던 김경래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 물러나면 좀 아쉽거든요.
맞습니다. 예, 여기서 만약에 패배를 하게 된다면 뭐 탈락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이 압박감과 이제는 정말 패배하면 돌아갈 데가 없다라는 압박감과 이런 부분 때문에 좀 힘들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음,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을 잊고 이 세트를 잘 임하면 되겠습니다.
예. 자, 네.
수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어쩔 수 없이 좀 지공으로 풀어나갔고요.
네네.
공격수가 오는 걸 기다리다가 결국에 턴오버를 발생시켰습니다.
어, 이거 일 대일 찬스가 되겠는데요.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일 대일 찬스 잡습니다.
호날두!
왼발 그대로 들어갑니다. Ahina 선수 컨디션 좋은데요. 또 한 번 득점으로 먼저 앞서나갑니다.
다시 한 번 더 호날두로, 예, 특히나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김경래 선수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얼토츠 호날두거든요.
예. 네네.
근데 그 호날두가 아니라 얼토티 호날두를 기용을 했는데 다시 한 번 더 그 off the ball move를 보여주면서 선제 득점을 만들어낸 아이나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예. 아.
티 호날두보다는 신규 얼토츠 호날두가 밀리다 보니까 힘 임팩트가 제대로 실리지 않는 모습이었고요.
예? 예. 자, 네드베드가 중앙으로 음바페!
그리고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선수가 한번 막아냈었는데요. 음바페!
동점입니다. 스콜대.
호날두가 만들지 못한다면 음바페가 만든다 라는 판단으로 결국 음바페가 좋은 off the ball move를 보여주면서 어, 이 상황에서 잘 버텼어요.
어, 몸싸움을 이겨냈던 음바페였습니다.
어, 맞습니다. 예. 결국에 득점 성공해내면서 이번 이 세트는 그래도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던 김경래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자, 김경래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 아주 중요한 시간대에 나왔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일. 자, 호날두가 호나우지뉴에게. 자, 테오 에르난데스. 자, 빠르게 거쳐가요.
자, 일단은 오, 벨링엄으로 과감하게!
파워슛! 아히나!
오, 순간적으로 이 스텝오버로 들어가면서 어, 상대 수비수를 좀 이끌어내는 판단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 네네. 예.
근데 과감하게 상대가 네드베드로 붙이는 모습을 확인을 하고 파워슛을 선택을 했고요.
와. 예.
결국에 득점으로 다시 연결을 시킨 아이나 선수.
자, 짧은 패스. 전개 좋은데요.
어, 자, 좀 공격수를 많이 포진시킨 상황인데요.
전개 좋아요. 자, 반대쪽 넓게 열어주고 헤더!
지나!
야, 이번에도 작품이 될 뻔했어요.
저, 오, 저는 어, 순간적으로 저 지단을 놓친 게 좀 큰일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옵사이드로 걸려내면서 예, 실점으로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
예. 예, 예. 자, 김경래 선수가 좀 간담이 서늘했던 장면, 오프사이드 선언되면서 득점은 되지 않았습니다.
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죠.
어허, 예.
어, 이런 패스미스 좋지 않은데요.
그러게요. 흔들리나요, 김경래? 자, 오십오 분대거든요. 아직 시간은 충분히 많습니다.
자, 아이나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아무튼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플레이를 할 필요는 없다.
예. 왼발 슈팅! 삼 대 일입니다.
어, 이번 far post도 어, 좀 들어가기가 어렵지 않은 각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과감하게 가져가면서 다시 한번 더 호날두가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히나. 예. 예, 예. 자, 중앙에서 아주 좋은 패스.
heel to heel로 예, 이 far post D가 어, 굉장히 좀 각도가 깊다 보니까 속된 말로 이제 이백 퍼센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호날두를 굉장히 잘 사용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파워슛 몸으로 막아냈고요.
자, 지단이 어!
오, 짚어서 놓쳤어요. 호날두.
어, 로스트 볼 상황에서 좀 약간 위험하게 이 공을 흘리는 장면이 나오면서 호날두가 결국에 다시 한 번 더 만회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점수는 삼 대 이. 아직 이 경기 끝나지 않았다고 김경래 선수가 아, 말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아이나 선수 같은 경우는 본인의 약간의 차력쇼 이런 걸로 좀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어, 약간의 허무한 실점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좀 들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음. 예. 예, 예. 자, 그래도 앞서 있는 아이나 선수인데요. 이 리드를 지켜낼 수 있을지 칠십 분 넘어가고 있는 두 선수의 경기고요.
자, 두 선수 다 확실히 좀 개인기 이런 부분을 좀 과감하게 활용하기보다는 아!
예. 와!
다시 한 번 더!
미쳤어요, 오늘!
와, 완벽하게 로드리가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각을 확인을 했고요.
와! 예!
방금도 호날두가 상대 센터백을 끌어내면서 뒷공간을 만들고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거든요.
네네. 예.
이 호날두에 대한 활용도가 정말 대단하다라고 느껴집니다.
와, 지금 B조, 예, 예.
지금 보시면은 비에이라 바스토니, 비에이라, 아 비에이라 바스토니, 그 다음에 저 다른 센터백까지, 살리바까지 이 세 명의 선수들을 끌어내면서 뒷공간을 만들어낸 장면이거든요.
예. 예, 예. 네네.
어, 자 이제 추가 시간인데 아 이게 아이나 선수의 코너킥이거든요.
예. 그렇죠. 자, 코너킥 중앙으로 붙여놓고 헤더 또 들어갑니다.
와, 살리바!
윌리엄 살리바.
와, 정말 오늘 폼이 절정이네요.
그러게요. 오늘 이 두 번째 경기에서는 무려 다섯 골을 기록하고 있는 아히나 유창호 선수.
자, 단 두 경기 만에 무려 여덟 골을 기록하면서 예, 폭격을 해주고 있는 아이나 선수의 득점력이 되겠습니다.
예. 예. 자, 앞선 경기는 이 대 영이었고 두 번째 경기는 다득점 오 대 이, 무려 두 경기에서 일곱 골째 기록하고 있는 아이나 선수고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가 종료되면서 아이나 선수는 김경래를 꺾고 결선 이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어, 네. 어, 이렇게 one side한 경기가 펼쳐질 거라고 보시는 분들, 그 다음에 저희 해설진들도 아무도 예상이 안 된 상황이었거든요.
어, 그렇죠.
근데 이번 일 세트와 이 세트 내용을 봤을 때는 정말 힘을 숨겼다, 본선에서의 모습은 힘을 숨겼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음. 예. 어, 연이틀 경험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더 편하게 인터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오히려 경기하실 때보다 인터뷰하실 때 더 긴장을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자, 아이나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우.
예.
안녕하세요.
승리 소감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아, 일단 지금 결선이고 여섯 분 너무 잘해서 누가 이길지 몰라요.
예.
그날 경기 컨디션이 좌우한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첫 경기 잘 마무리해서 너무 좋습니다.
어, 네. 일단은 호날두를 얼토츠가 아니라 얼토티를 기용을 하면서 결국에 그 카드가 좀 오늘의 키 카드가 됐잖아요.
예, 예.
어, 이 카드를 일부러 얼토츠 말고 얼토티를 기용해야겠다라고 판단이 들었던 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우선은 드리블 민첩성이 얼토티가 더 좋고 슈팅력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드리블과 약간의 이 슈팅력 이런 부분에서의 메리트를 좀 생각을 했다라는 의미가 되시겠네요.
음.
예,
자, 다음 상대가 좀 만만치 않습니다.
네.
소다 홍지홍 선수와의 대결인데 좀 자신은 있으신지.
자신 없습니다.
<laughs>
혹시 그 일반 모드에서 만나면 승률이 어떻게 되시는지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소다님이랑요?
예.
네.
거의 비슷한 느낌
오,
오,
아닐까 싶은데 이제 방송 중에 하시니까
그래요? 예, 예. 예.
네.
뭐 조금 여유 있게 하셔서 그런지 일단 아직 뭐 누가 밀리고 그런 것 같진 않습니다.
어.
제 생각하기에.
예. 좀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지금 응원하고 계시는 가족분들에게 한마디 들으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 처가 식구들이 어제 왔거든요, 집에.
예.
그래서 지금 응원하고 있을지 어디 놀러 갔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응원하고 있다면 마지막 경기까지 최선을 다해서 갈게. 내일 봐.
아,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Ahina 선수 만나봤습니다.
예.
다음 경기 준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